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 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사울 왕은 자기가 한 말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윗이 그를 선대한 것에 대해 감사하며 그를 의롭다고 했습니다. 또한 다윗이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다윗에 의해 견고히 설 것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자기 후손을 끊지 않겠다고 맹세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다윗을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려는 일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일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두 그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욕심이었습니다. 그를 다윗과 원수가 되게 한 것이 바로 이 욕심이었습니다. 그의 욕심은 그의 왕권을 계속 유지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원하는 대로 왕권이 그의 것이 되고 그의 자녀들이 왕이 되는 것이 그의 욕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시며 사람을 지으신 분이기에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사울 왕의 욕심은 하나님처럼 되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왕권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기회를 주셨지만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스스로 왕권을 유지하려고 백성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이것이 욕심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욕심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게 합니다. 사울 왕은 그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왕권을 누리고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잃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과 맞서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울과 맞서는 분이 아니라 사울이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분입니다. 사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다시금 군사들을 데리고 다윗이 숨어있는 십광야로 내려왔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에 그가 하나님 앞에서 한 말을 바꾸었고 다윗을 잡으러 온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한 말을 바꾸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말을 바꾸고 약속을 어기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기에 사람들도 약속을 지킬 것을 기대하십니다. 하지만 사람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께 한 말도 바꾸고 사람에게 한 말도 바꿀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과 지혜를 의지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사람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울 왕이 이렇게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을 쳤고 다윗은 광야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광야에 들어왔는지 정탐꾼을 보내서 알아봤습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정확히 알아보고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광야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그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은 힘을 낭비하고 함께한 사람들이 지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정탐꾼을 통해 사울 왕이 광야로 들어왔는지 살펴보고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탐꾼들은 사울 왕이 광야로 들어왔다고 보고했고 다윗은 사울 왕이 그를 잡으러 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어디에서 머무는지, 아브넬은 어디에 있는지 친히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살펴보고 있었지만 사울의 군대는 다윗이 모든 것을 살펴보고 있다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할 일만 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을 잡으러 왔지만 다윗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기들의 일에만 몰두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울의 군대가 가진 약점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왜 다윗을 잡아야 하는지, 왜 그를 죽여야 하는지 분명한 이유가 없었습니다. 단지 사울 왕의 마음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가 가장 컸습니다. 그가 불안하고 왕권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생각 때문에 다윗을 잡으려고 했기에 사울 왕의 군대는 당위성도 없이 다윗을 잡으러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윗을 신경 쓰지 않고 자기 일에만 몰두해 있었습니다.
사울 왕은 진영 가운데에 누웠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이 진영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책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소용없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누운 곳을 보았으며 사울의 사촌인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어디에 머무는지 보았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사울 왕과 아브넬이 누운 것을 확인한 이유는 그들을 공략할 방법을 찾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공략할 만한 만반의 준비를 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숨었는지 알지 못했고 다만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를 잡으러 왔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잡을 계략이 없었지만 다윗은 사울 왕을 막을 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사울이 회개하지 않고 다만 뉘우쳤기에 다시 다윗을 잡으러 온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회개하기 위해 오늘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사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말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삶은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믿는 것이 참된 회개로 나오는 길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참된 회개와 자기 말에 대한 책임 있는 삶이 진정한 믿는 사람의 모습을 만든다는 것을 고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